안녕하세요. 회계에서 단서를 찾아 법리를 구성하는 회법사 TV의 법무사 박충훈입니다. 오늘은 이전 시간에 이어서 현금 흐름표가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에 어떤 영향을 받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본 영상은 수사를 하시는 분에게도 도움이 되겠지만 투자를 하시는 주식 투자를 하시거나 회사를 인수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도 매우 유용한 강의가 될 것이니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현금 흐름표라는 것이 작성이 되는데요. 현금 흐름표는 영업현금 흐름표와 투자활동 현금 흐름표, 재무활동 현금 흐름표로 나누어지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영업활동 현금 흐름표이기 때문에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투자활동 현금 흐름표와 재무활동 현금 흐름표는 생략을 하도록 하고 다음에 시간이 있을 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표라는 말만 들어도 손익계산서에 영업이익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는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죠? 그러면 앞 시간에 제가 이익을 조작하기 위해서는 고전적인 방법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매출을 뻥튀기 하거나 매출 원가를 조작을 해서 매출 총이익을 분식하게 되면 당기 순이익도 조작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매출을 가공으로 잡게 되면 받을 수 없는 매출 채권이 잔뜩 잡히게 될 것입니다. 그죠? 매출 원가를 조작하기 위해서는 기말 재고자산을 뻥튀기 해야 되니까 재고자산도 재무상태표상에 허위로 기재가 될 것입니다. 이것들은 정상적인 영업으로 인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영업이익은 크게 발생할 수 있겠지만 돈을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죠? 현금 흐름표에는 당연히 반대의 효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예를 들면요, 재무상태표를 현금성 자산과 비현금성 자산만 있다라고 가정을 해 보겠습니다. 현금성 자산이 40원이고요. 비현금성 자산이 60원이다. 100원이죠. 자산. 대차 평균에 따라서 부채와 자본도 100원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비현금성 자산 중에서 매출 채권이 줄어들었다. 60원에서 50원으로 줄어들면 회수가 됐겠죠. 10원. 그러면은 현금성 자산도 10원이 늘 겁니다. 그죠? 반대로 매출 채권이 10원이 증가를 했다고 하면 비현금성 자산은 70원이 될 거고요. 현금성 자산은 이 테두리를 벗어날 수 없으니까 30원으로 줄어들 겁니다. 따라서 매출 채권이 발생을 하게 되면 현금은 줄어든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재고자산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재고자산도 비현금성 자산이기 때문에 재고자산이 10원 정도 늘었다고 하면 이 박스를 벗어날 수 없으니까 현금성 자산은 30원으로 줄어들 겁니다. 반대로 재고자산이 10원만큼 줄어들었다, 50원이었다. 그러면 현금성 자산은 10원만큼 늘어서 50원이 되겠죠. 이처럼 비현금성 자산이 증가하거나 감소함에 따라서 현금성 자산도 따라서 감소하거나 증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매출채권과 재고자산을 가공으로 잡으면 영업이익은 뛸지 모르지만 돈을 받을 수 없는 자산이기 때문에 현금 흐름에는 반대로 흘러갈 수 있다는 것이죠. 현금 흐름표를 작성할 때에는 직접법과 간접법이 있는데요. 직접법은 우리가 가계부를 작성하듯이 현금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직접으로 기재하는 것이고요. 간접법은 회사가 하루에도 수백 건의 자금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적을 수가 없겠죠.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당기 순이익이 있으니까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비현금성 자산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감가상각비라든지 유형자산 평가이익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에 따라서 그것을 가감하는 방법으로 현금 흐름표를 만들어낸다 하겠습니다. 자, 앞에 보셨죠? 비현금성 자산이 줄어들면 현금성 자산은 그만큼 늘어나고요. 비현금성 자산이 증가를 하면 현금성 자산은 그만큼 감소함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출 채권이 발생했다. 그러면 현금 흐름이니까요. 매출 채권이 발생한 만큼 빼줘야 되겠죠. 왜? 현금이 나간 것과 같은 효과가 발생하니까. 다시 재고자산이 늘었다. 현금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재고자산이 는 만큼 현금은 줄어드니까 재고자산이 는 만큼 빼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겠죠? 감가상각은 손익계산서에 비용으로 잡혀 있지만 실질적으로 돈이 나간 것은 아니죠. 예를 들어서 자동차 1,000만 원짜리를 구입을 했는데 10년 동안 감가상각을 하겠다. 그러면 1년에 100만 원이라는 비용은 발생합니다. 하지만 그 비용은 직접 돈으로 낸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돈으로 낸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손익계산서의 비용으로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것이 당기순이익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감가상각이 발생하면 현금이 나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감가상각비는 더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즉 현금으로 지급되지 않은 비용은 현금 흐름표에서 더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유형자산 평가이익이라는 특별이익이 있는데요. 평가이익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돈을 받은 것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기순이익에는 이익으로 플러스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평가이익은 직접 회사에 돈이 유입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당기순이익의 이익으로 포함되어 있으니까 현금 흐름표에는 당연히 빼줘야 되겠죠. 그래야지 실질적으로 현금이 유입이 되고 유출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죠? 자, 매입 채무 부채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부채가 160원 있고요. 자본이 40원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전부 다 매입 채무라고 해보겠습니다. 60원. 매입 채무가 줄어들면, 매입 채무가 50원으로 줄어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현금성 자산이 줄어들겠죠. 그죠? 왜냐하면 돈을 갚아야 될 채무, 외상으로 매입을 했는데 갚는 것은 돈으로 갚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 채무가 줄어들었다는 것은 현금으로 갚았기 때문에 현금성 자산이 줄어든다는 것이겠죠. 그래서 매입 채무가 감소하게 되면 현금이 나간 것이기 때문에 빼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매입 채무가 증가했다는 것은 더해줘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당기순이익을 기초로 해서 비현금성 자산이 증가하거나 감소분을 더하고 빼주는 것을 현금 흐름표의 간접법이라고 하겠는데요. 정상적인 기업이라고 하면 분식회계를 하지 않고 정상적으로 영업을 해서 이익을 창출하는 기업이라고 하면 현금 흐름과 영업이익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같은 비율로 흐를 겁니다. 영업이익이 증가하면요, 영업현금 흐름표도 같이 증가하겠죠. 당기순이익이 증가하면 영업현금 흐름도 당연히 따라서 움직일 겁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공으로 매출 채권을 잡거나 재고자산을 잡게 되면요, 빼줘야 되기 때문에, 그죠? 현금이 줄어드는 효과지 않습니까? 매출 채권과 재고자산을 뻥튀기해서 증가를 시키면 현금성 자산이 그거만큼 줄어들기 때문에 빼주는 효과가 나타나죠. 그러면 당기순이익에서도 빼기 때문에 영업현금 흐름표는 당연히 줄어들 겁니다. 반대로 흐르겠죠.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의 흐름과 반대의 흐름을 가질 겁니다. 그러면 영업현금 흐름표만 보더라도 작년과 작년을 전기라고 하죠. 전기와 비교를 하면 매출 채권이 어느 정도 늘었느냐, 재고자산이 어느 정도 늘었느냐, 그래서 이익이 뻥튀기 된 것 같다 라는 것을 눈치챌 수 있다 하겠습니다. 자, 이처럼 영업현금 흐름표는 손익계산서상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과의 관계가 밀접하게 이루어지겠죠. 손익계산서는 재무상태표상의 비현금성 자산과 밀접한 영향을 주고받을 겁니다. 결국 재무상태표를 조작하게 되면 손익계산서도 조작을 해야 되는데, 현금 흐름표에 와서는 조작된 것이 발각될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반드시 투자를 하거나 주식을 하시거나 수사를 하시는 분들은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만 쳐다봐서는 안 되고요. 영업현금 흐름을 봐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과의 비례관계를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될 겁니다.
다트에 들어가시면요, 전자공시 시스템 다트 알고 계시죠? 거기 들어가서 삼성전자나 이런 국내의 정상적인 기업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영업현금 흐름표와 영업이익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같은 흐름으로 흘러간다는 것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이처럼 현금 흐름표의 중요성은 매우 큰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